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이거 뭐 비행기를 워낙 좋아하시는 분이군요.
네.
예, 보니까 뭐 딱 봐도 비행기 매니아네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 저는 여기 한국항공우주산업에서 시험비행 조종사로 근무하고 있는 고희석이라고 합니다.
그러세요?
<laughs> 네.
<laughs> 그 전투기도 몰아보셨어요?
네. 전투기 조종사로 근무하다가 전역하고 이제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시험비행 조종사로.
네네. 아, 전역하시고. 오.
그래서 지금 KF-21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네네.
보라매 예, 그 비행 시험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아, 이곳은 한국항공우주산업에서 운영하고 있는 항공우주박물관입니다. 우리 전시장에는 국내 전시장 중에서는 가장 많은 27대의 항공기를 전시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운영했던 전투기, 헬기, 수송기뿐만 아니고 외국군이 사용했던 수송기도 가지고 있고.
박물관의 입구부터 늘어선 항공기들은 바로 우리나라 항공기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켜왔던 항공기들을 직접 두 눈으로 보니 벅차오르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아까 오셨을 때 봤겠지만 저희 부활호부터 시작됐거든요.
예.
부활호가 54년도에 이곳에서 여기서 공군 기술학교가 있었고,
1954년 이곳 사천기지에 세워진 공군 기술학교에서 국산 최초의 항공기 부활호가 만들어졌는데요. 제작 작업에 착수한 지 불과 4개월 만에 이뤄낸 쾌거였습니다. 이건 어떤 비행기예요?
이게 F-86F라는 비행기인데요.
네네.
빨간 마후라 영화에 나왔던 그 비행기가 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그 영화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 첫 장면이 여기 사천에 있던 조종사들이 강릉기지로 전개를 가서 그 임무를 수행하는 그런 예, 시작이 그 사천 기지가 상당히 중요했죠.
시작되는 게요.
60년대, 70년대, 80년대, 90년대 초반까지도 우리나라 주력기로 활약한 비행기입니다.
이렇게 봐서 비행기 뜰 것 같지도 않은데.
<laughs> 이제 오래됐으니까요.
이제 조금씩 달라지네요.
네, 이제 F5, F4 팬텀이라고.
아, 팬텀이에요, 이게.
네, 아직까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한때 이 국민들에게 신뢰감을 줬던 팬텀기가 들어왔을 때 얼마나 앞에 이렇게 뾰족한 건 왜 그런가요?
네, 네, 그랬었죠. 이게 이제 그 pitot tube라고 하는 건데 속도를 자동차처럼 뭐 바퀴가 돌아가는 걸로 측정할 수가 없으니 이제 바람이 얼마나 압력이 얼마나 오느냐에 따라로 예, 속도와 고도를 측정할 수 있게.
예. 아, 때릴 때 지금 스피드를.
전투력이 좋은 비행기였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탑재 무장이 어마어마했죠. 지금도 전폭기라고 불릴 정도로. 조종석이 저렇게 정말 좁습니다. 안에 타시면 정말 답답함을 느끼고요.
그죠? 딱 타고 헬멧 쓰고 이거 딱 채우면 뭐, 그죠?
네, 메고 그 한 몸이 된 것 같은 느낌.
기압도 견뎌야 되고.
네,
저는 이제 신기한 게 이 비행기의 타이어예요.
네네.
그 엄청난 중력과 그 스피드를 잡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가끔 터지기도 하죠.
예, 브레이크를 잘못 밟을 때 그 심한데요. 이제 활주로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무리하게 세우려고 했을 때 팬텀 같은 경우는 함재기용이기 때문에 얘는 말씀하신 대로 정말 하드 랜딩을 합니다.
아, 그래요?
그 착륙할 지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냥 갖다 박는 거죠.
예, 예. 예, 젊은 애들 말로 때려박아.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해서. 네, 때려 박는 거죠. 한데 이제 공군에서 운영하는 기종들은 대부분 부드럽게, 예, 부드럽게 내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소프트 랜딩하고. 우리 공군력도 막강하죠?
지금 현재는 뭐 상당히 막강한 수준이고 심지어 8번째로 초음속 전투기를 만들고 있는 나라니까요.
막강하죠? 예. 글쎄 말입니다. 예. 얘는 뭡니까?
입니다. FA-50이라고 하는 건데요.
골든 이글.
네, T-50을 훈련기로 만들었다면 그걸 개조해서 이 FA-50을 경공격기까지 만들었죠.
네. 날렵하고 싸움 잘하게 생겼는데요.
네, 네, 네.
아주 그냥 블랙 이글은 뭡니까?
이 기종입니다.
우리 블랙 이글 팀이 아주 최고죠.
맞습니다.
경탄하더라고요. 본 사람들이 너무너무 놀라서 그 에어쇼를 지금 몇 대 띄울 수 없죠.
네. <laughs> 지금은 좀 어렵고요. <laughs> 네, 조종사들의 수준도 높지만 항공기도 그만큼 뒷받침해주기 때문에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늘과 땅 구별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뒤집힐 때, 고개할 때, 그때 위험하지 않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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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히려 야간에 그 먼 바다에 나갔을 때가 문제죠. 마치 별빛과 밑에 있는 배들의 불빛이 헷갈려서 어디가 하늘인지를 모를 때, 그럴 때가 위험하지, 사실 날씨가 좋고 이런 날 기동하는 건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아, 먼 바다에. 아, 네네. 남자로서 한번 해볼 만합니까?
예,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해볼 만하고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네네.
네.